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김하성이 포스트 시즌 득점 1위를 달리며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LA 다저스와의 디비전 시리즈 2차전에서 샌디에이고의 밥 멜빈 감독은 평소와 다르게 김하성에게 특별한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1번 타자 리드오프로 선발 출장을 명한 것입니다. 1번 타자의 임무는 출루와 득점입니다. 선구안 타격감, 빠른 발과 주루 플레이까지 득점을 위해 모든 것을 갖춰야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그것도 디비전 시리즈 2차전이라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중요한 경기에 김하성을 선발한 것입니다. 김하성은 뉴욕 메츠와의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는 주로 7번 타자 하위 타선으로 나왔습니다. 단기전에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인 유격수를 맡고 있는 만큼 수비에 집중하라는 멜빈 감독의 의중이 엿보였지만 7번에 있을 때도 김하성은 와일드카드 결정전 3경기에서 타율 2할 5푼 8타수 2안타 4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출루율이 5할에 달했고 득점을 4개나 올렸습니다. 그러자 멜빈 감독은 과감하게 김하성을 1번 타자 리드오프로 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감독의 이 파격적인 선택에 김하성은 최고의 활약으로 화답했습니다. 1회 첫 타석에서는 다저스 선발 클레이튼 커쇼를 상대로 내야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물러설 김하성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팀이 1대2로 끌려가던 3회에 선두타자로 등장해 투수 커쇼와 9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습니다. 아웃카운트를 딱 하나 남긴 상황에서도 김하성은 끈질기게 버텼습니다. 상대 투수 커쇼의 까다로운 공을 어떻게든 파울로 걷어내며 타석을 지켰고 결국 9번째 공을 받아쳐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고야 말았습니다. 김하성이 친 내야 안타는 느린 타구였습니다. 하지만 다저스 내야진은 무서운 속도로 달리는 김하성을 보고 서두르다가 그만 공을 놓쳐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이 플레이는 김하성의 안타로 기록됐는데요. 이 수비가 실책으로 기록되지 않은 이유는 송구가 제대로 됐다 하더라도 아웃이 아니었을 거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김하성의 빠른 발이 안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출루한 김하성은 이후 동료들의 연속 안타에 힘입어 홈까지 밟았습니다. 포스트 시즌 3경기 연속이자 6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 가을 야구 들어 김하성보다 많이 득점한 선수는 없습니다. 김하성이 9구째가 되도록 절대 물러서지 않고 결국 내야 안타로 1루를 밟자 다저스의 간판 투수 커쇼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후안 소토에게 안타를 맞았고 그 틈에 김하성은 2루까지 진격합니다. 여기에 매니 마차도가 2루타를 치자 김하성은 빠른 발로 홈을 밟았고 이 득점은 2차전에서 두 팀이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득점이 됐습니다. 김하성이 9구까지 가는 접전으로 커쇼를 지치게 만들었고 승부가 길어지자 다저스 수비진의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발이 무거워졌습니다. 결국 2사 이후에 맞은 내야 안타가 실점으로까지 이어지자 커쇼의 입장에서는 홈런보다 기분 나쁠 수밖에 없는 전개였습니다. 김하성은 끈질기고 영리한 플레이로 가장 중요한 경기에 1번 리드오프를 맡긴 밥 멜빈 감독의 기대에 100% 부응한 셈입니다.
김하성은 이날 빠른 발뿐 아니라 병살을 만들어내는 특유의 명품 수비로도 팀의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김하성은 안타를 치고 난 뒤 이후 세 번의 타석에서는 출루하지 못했지만 대신 수비에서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이날 샌디에이고와 다저스의 디비전 시리즈 2차전 최고의 결정적 장면은 6회 말 김하성의 수비에서 나왔습니다. 유릭슨 프로파르의 적시타로 4대3의 리드를 잡은 샌디에이고는 6회 말 선발 투수 다르비슈 유가 윌 스미스와 맥스 먼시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무사 1-3루에 몰리고 말았습니다. 한 점차 리드 상황에서 무사 1-3루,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높은 확률로 최소 한 점은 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결국 다르비슈를 대신해 로버트 수아레스를 마운드에 올렸고 다행히 투수 수아레즈는 저스틴 터너를 삼진으로 처리한 뒤 1사 1-3루에서 다저스의 개빈 럭스에게 2루수 쪽 내야 땅볼을 유도했습니다. 그때 샌디에이고 2루수 제이크 크로넨워스는 느린 땅볼을 잡아 2루에 커버 들어온 김하성에게 송구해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김하성의 수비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하성은 2루 포스아웃을 시키자마자 1루에 대포알 같은 송구를 했고 1루 주자까지 아웃, 병살타로 이닝을 끝내버렸습니다. 현장에서 중계하던 메이저리그 중계진조차 방금 전 송구는 투수를 연상케 할 정도로 빠르고 정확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저스의 개빈 럭스가 내야 땅볼을 쳤을 때 김하성이 빠르게 2루 아웃을 잡고 시속 134km의 강한 송구로 1루 주자마저 아웃시키며 이닝을 끝내는 장면은 다시 봐도 명장면이었고 다저스에게는 승부처에서 나온 뼈아픈 병살타였습니다. 위기를 벗어난 샌디에이고는 곧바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8회 터진 크로넨워스의 쐐기 솔로포를 앞세워 다저스의 5대3으로 승리해 디비전 시리즈를 1승 1패 원점으로 돌린 것입니다. 만일 6회에 샌디에이고가 실점했다면 이날 승리는 장담하기 어려웠습니다. 디비전 시리즈 2차전에서 샌디에이고가 1승을 따내 1승 1패로 균형을 맞췄지만 사실 김하성은 1차전 경기에서 최악의 오심으로 평가될 만큼 억울한 삼진을 당했고 샌디에이고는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김하성은 1차전에서도 치고 뛰고 몸을 사리지 않는 허슬 플레이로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샌디에이고는 1차전에서 선발 투수 마이크 클레빈저가 다저스 타선에 난타를 당해 힘든 출발을 했습니다. 반면 샌디에이고 타선은 다저스 선발 훌리오 유리아스에게 꽁꽁 묶였습니다. 그러다 5회 초 공격에서 반격에 나섰습니다. 선두타자 윌 마이어스가 좌월 솔로 홈런을 날린 뒤 제이크 크로넨워스의 우전 안타로 무사 1루 기회를 잡았을 때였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은 흐름을 이어가는 깨끗한 안타를 때렸습니다. 볼카운트 2볼 2스트라이크에서 가운데 몰린 직구를 공략해 좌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만든 것입니다. 김하성의 2루타로 샌디에이고는 무사 2, 3루 기회를 만들었고 트렌트 그리션의 1루 땅볼 때 3루 주자 크로넨워스가 홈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하이라이트 김하성의 허슬 플레이는 이때 나왔습니다. 후속 타자 오스틴 놀라가 좌익수 쪽 짧은 뜬공을 때리자 김하성은 홈으로 전력 질주했고 몸을 날려 홈플레이트를 찍었습니다.
다저스 포수 윌 스미스와 충돌한 김하성은 옆구리를 쥔 채 한참 동안 고통스러워하다가 더그아웃으로 들어갔습니다. 김하성의 몸을 아끼지 않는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2점 차의 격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1차전을 내주었지만 경기 직후 기자들이 멜빈 감독에게 스스로 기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김하성의 플레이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나 라고 묻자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하성은 다른 선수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좋은 선수다. 항상 열심히 훈련하며 노력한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패배 속에서도 빛났던 플레이였습니다. 김하성의 이러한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8일 뉴욕 메츠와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시리즈 1차전 6회에 볼넷을 고른 뒤 곧바로 도루를 시도했고 9회 공격대는 좌선상 안타를 친 뒤 전력 질주로 2루에 도달하기도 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라운드를 누비고 있는 김하성의 플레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고 이번 가을 야구의 맹활약으로 김하성의 몸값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하성이 보여주고 있는 선구안, 명품 수비, 허슬 플레이는 올해 가을 야구에서 자신보다 3.5배의 연봉을 받는 같은 포지션의 선수에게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포츠 매체 MLB.com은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디비전 시리즈가 시작되기 전 포지션별 분석에서 김하성과 터너를 비교하며 터너의 우세를 예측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터너는 2021년 내셔널리그 타격왕, 최다 안타왕, 도루왕을 포함한 3관왕이었고 올 시즌에도 최다 안타 2위에 도루 4위, 득점 5위로 맹활약했습니다. 김하성 역시 타격이 올 시즌 일취월장했고 수비력은 내셔널리그 top class로 인정받는다고 해도 아직은 여러모로 무게감에서 터너에게 밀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터너는 올해 2,100만 달러, 약 200억 원을 받았으며 다가올 FA 시장에서 대박 계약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하성의 올 시즌 연봉은 600만 달러, 약 86억 원입니다. 터너가 김하성보다 3.5배나 더 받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번 디비전 시리즈 1, 2차전에서 보여준 플레이는 김하성이 터너에게 전혀 밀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득점은 팀 동료 그리샴과 함께 이번 포스트 시즌에 나선 양 리그 모든 선수를 통틀어 공동 1위를 기록 중입니다. 디비전 시리즈 3차전은 샌디에이고 안방에서 열립니다. 빅리그 2년 차이며 올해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 뛰는 선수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안타면 안타, 수비면 수비, 훨훨 날아다니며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김하성. 과연 김하성의 가을 야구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한국 팬들의 기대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